라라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라언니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음식은 비빔밥입니다. 그리고 물김치예요. 비빔밥 같은 경우는 엄마가 저번에 해주신 반찬이랑 고구마 순 사가지고 넣어서 같이 비빌 거고요. 물김치도 같이 준비했습니다. 네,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비벼왔어요. 오늘은 고추장 안 넣고 참기름이랑 간장 넣고 같이 비벼왔습니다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와, 아, 물김치 완전 맛있네. 아.
이 여름에는 근데 날이 너무 더우니까 제가 밖에서 일하잖아요. 그래서 집에 오면 이것만큼 맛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김치찜도 지금 진짜 너무 먹고 싶은데 더워서 <laughs> 못 먹고 있는데 조만간 먹을 겁니다.
엊그제 친구 만났는데 정말 급하게 갑자기 근데 친구가 살 좀 많이 빠졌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 하던데요. <laughs> 살 많이 빠졌다고.
너무 크다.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이렇게 정말 간단한 집밥, 비빔밥을 먹었는데요. 무말랭이랑 오이지 그리고 고구마 줄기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아삭아삭하고 간도 딱 맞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약간 기운이 <laughs> 없어요. 근데 배고파서 이렇게 맛있게 먹었고 물김치랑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